자, 녹화 시작했고요. 녹화 시작했습니다. 아, 그 어제 며칠 동안 고민하고 상의해서 빵션님 템 다 가져와서 도적을 하기로 했었잖아요, 여러분들. 우리 유튜브 구독자분들한테도 알려드릴 사항이 있어서 녹화하게 됐습니다. 네네. 네, 시험 들어가 보시고요. 템 안 팝니다. 결론이 뭐냐면 제가 대학교 문제 때문에, 금수저 아닙니다. 대학교 문제 때문에 앞으로 방송을 못하게 될 것 같습니다. 그 못하는 건 아닌데 일단 베스트 비제이를 딸 때까지는 지금처럼 규칙적으로 방송을 할 겁니다. 규칙적으로 매일매일 와서 방송할 거고요. 근데 베스트 비제이는 제가 진짜 네 달 동안 노력을 해서 거의 이제 다섯 달이죠. 다섯 달 동안 노력을 해가지고 겨우 이제 그 거의 도달했다고 생각을 해요. 이제 베스트 비제이를 딴 후로는 제가 간간히 방송을 보여드리면서 대학교 공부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가지고 하루 일주일에 한 두세 번, 두세 번 정도만 방송을 하고, 그 방송을 한 번 하면은 마음 먹고 해서 오랫동안 하겠습니다. 그리고 방송을 조금 하는 만큼 컨텐츠는 무조건 구상해 오겠고요. 뭐 로얄이든 뭐 템 맞추기든 그런 거는 전부 다 걱정하지 마시고요. 컨텐츠는 아무래도 매일매일 하는 것보다는 여러분들도 컨텐츠적으로는 더 만족하실 거예요. 대신 저를 매일 못 보신다는 점이 조금 문제고요. 그래서 결론은 일단 빵션님 아이템은 결국, 네, 감사합니다. 결국 못 사게 됐습니다. 그 집안 사정 때문에, 네, 집안에서 대학교 가라고 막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일단 네, 우리 아프리카 시청자분들은 공지를 미리 적어가지고 다 보셨어요, 미리. 근데 유튜브 시청자 구독자분들은 이제 이 녹화 방송으로 안내사항 들으시고요. 그리고 제가 몇 가지 약속드릴 점은, 악마를 일단 이백오십을 도전할게요. 이백오십 도전하고, 도전이 아니라 무조건 찍겠습니다. 이백오십 무조건 찍고, 악마로 지금 풀템으로 할 수 있는 모든 컨텐츠, 무릉 오십삼 층, 그리고 더 강화하기, 더 그냥 아이템을 더 완벽하게 하고 이런 거 전부 다 끼기, 이런 거랑 뭐 이거 빨리 작해가지고 껴가지고 앱솔 무기까지 끼고요. 그리고 이것도 삼 세트 이거 다 준비하고요. 그리고 앞으로 한 조만간 요것도 항상 보여드렸지만 이것도 제가 사기로 다시 했습니다. 빵션님 템 안 사게 돼가지고 이거 놀십이 삼십육 퍼센트 도미 이것도 제가 이제 사기로 했습니다. 다시 이거는 제가 구매해 와서 지금 도미랑 바꿔 낄 거고요. 낄 예정이고요. 네. 그리고 여러분들도, 우리 유튜브 구독자분들도 이 공지 한 번만 읽어드리겠습니다. 자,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. 이거 제가 사기로 했어요. 자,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들. 좋지 못한 소식으로 공지드리게 됐습니다. 모두 아시다시피 조만간 빵션님 아이템 가져와서 도적 육성을 보여드릴 예정이었죠. 그런데 큰 문제가 생겼습니다. 결국 집안에서 대학 문제로 크게 얘기가 나와서 방송 생활 자체에 차질이 생겨버렸습니다. 불과 몇 시간 전에 중대 발표랍시고 유튜브에도 홍보 영상을 올렸었던 모든 분들께서 기대하시고 응원 주셨던 듀블 육성 방송이 물거품이 돼버렸습니다. 실망시켜드려서 진짜 죄송합니다 여러분들. 죄송하고요. 죄송하고 또 죄송합니다. 저 또한 최고의 기회가 왔다고 생각이 들어서 너무 기대하고 있었는데 역시 사람은 기대가 크면 실망만 돌아오나 봅니다. 결국 방송 컨텐츠는 변동 없이 악마를 그대로 유지하게 되었습니다. 앞으로 방송 계획은요. 제가 네 달 동안 모든 걸 바쳐 노력해왔던 베스트 비제이 선정은 반드시 달성하겠고요. 베스트 비제이 선정 받을 때까지는 지금처럼 규칙적인 방송을 보여드릴 겁니다. 그리고 그렇게 부모님하고도 딜을 받고요. 당분간 그대로 방송 진행할 거고 꾸준히 열심히 바-, 베스트 비제이가 되기 전까지는 <clears throat> 할 겁니다. 베비가 된 이후부터는 규칙적인 방송은 힘들어질 것 같습니다. 랜덤한 시간에 한 번씩 와서 하는 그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. 베스트 비제이를 유지하는 만큼은, 유지할 만큼은 방송할 겁니다. 일주일에 최소 두세 번은 예상되고요. 할 거라고. 그리고 뭐 비제이를 본업으로 삼기에 제가 현실에서 해야 될 일이 너무 많았고요. 약속드릴 것은 악마 이백오십 가고 대슬의 정점을 찍어, 이미 정점이지만 이걸 초월해서 정점을 찍겠습니다. 그리고 무릉 오십삼 층이든 뭐든 최고 스펙으로서 보여드릴 수 있는 컨텐츠 다 보여드릴 거고요. 그리고 언제가 될지는 감히 말씀 못 드리지만 대학 문제든 뭐 군대 문제든 뭐가 다 사라졌을 때 뭐 군대 문제가 있어도 저는 뭐 공익이니까 상관없을 것 같고요. 듀블이나 듀블하고 나로 전섭 일 위로 육성을 하겠습니다. 리얼로. 리얼로다가 아무도 캥거루다가 메이플의 영혼과 장기를 팔아 템을 맞추겠습니다. 절대 아무도 따라오지 못할 정도로. 도적 육성이 제 그 메이플 방송의 목표기도 해요, 여러분들. 그러니까 조금만 기다려 주시고요. 그리고 다른 우리 커뮤니티 사이트 회원분들도 막 제 응원글이 있더라고요. 감사드리고요. 네, 이렇게 됐습니다, 일단. 네, 공익은 방송 못하죠. 그러니까 템만 맞추는 거지. 뭐 방송은 뭐 수익 안 내면서 허가 받을 수 있다면요. 네, 방송 못해요. 허락해주면 가능은 하다 들었는데, 가능은 한데 그것도 수익형으로는 안 된대요. 그냥 제가 듣기로는 별풍선을 받아도 환전을 하면 안 되고 그런 식? 아무튼 그래가지고 여러분들 빵션님 템 진짜 좋은 기회였는데 못 가져오게 됐습니다.
아, 글자님 어서오세요. 글자님 어서오세요. 아, 그래서 지금 너무, 아니, 아니, 몸무게 그런 거 아니에요. 어, 다쳐가지고 그래요. 네, 들어가시고요. 네, 어서 오시고요. 아무튼 여러분들 그렇게 앞으로의 방송 계획은 그렇습니다. 일단 악마를 계속 하게 됐고요. 이건 또 뭐야? 골드베인. 대북이랑 똑같이 코디를 한 새로운 머주 고아원이 들어왔습니다. 자, 네, 공이 끝나면 한잔하면 되고 뭐 그런 식으로야 방법은 있겠죠. 아무튼 그리고 빵샤님 템을 사려고 미리 계약금을 걸으려고 했었는데 마침 그 계약금을 아직 드리지 않고 준비 중인 와중에 네, 거래가 이렇게 파토가 났습니다. 그래가지고 캠바인드 음, 네, 우리 유튜브 구독자분들도 좀 아시라고 녹화해봤습니다. 아, 우리 격려해주시는 분들 감사합니다. 아무튼 베스트 비제이를 일단 최우선 목표로 삼고요. 베스트 비제이 달성한 다음에는 그때부터는 공부랑 병행하면서 방송을 하겠습니다. 아마 그렇게 될 것 같고요. 뭐 녹화는 여기까지 하는 게, 네. 뭐 더 드릴 말씀은 앞으로 더 열심히 하겠다는 점. 네, 감사합니다. 그리고 반드시 도적 이 년 안으로, 이 년 안으로 반드시 도적 일 위 찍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. 네. 죄송하게 됐습니다. 이번엔 진짜 인사 한번 드리고 녹화 종료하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